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팬 여러분들의 목소리로 우리 홈경기장을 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도 빠짐없이 현대건설 하면 화이팅! 현대건설! 지금 목소리 좋은데 지금보다 두 배 더 큰 목소리, 자신의 가장 큰 목소리 준비하시고 현대건설! 마지막 한 번 현대건설! 다 같이 펼쳐서 오늘 경기 승리를 원하신다면 파이팅! 현대건설 함께 갑니다! 다 같이!
현대건설 승리를 위하여 외쳐라 현대건설 파이팅! 승리의 현대건설.
한 번 더!
현대건설 승리를 위하여 외쳐라 현대건설 파이팅! 승리의 현대건설.
자, 이어서 갑니다!